장미의 가시 같은 그런 느낌? 그 다음에 뭐 가면을 쓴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리고 저 남자 역시도 일적인 면에서 굉장히 욕심이 있기 때문에 남자가 여자를 많이 챙겨주는 것 같아. 둘이 괜찮아, 사이가.
그래요.
근데 남자가 많이 따라주죠. 여자는 아예 관심이 없는데 남자는 여자를 조금 그냥 보고 있으면 미소가 이렇게 나와. 여자는 뭐 스캔들 나면 어떡해? 이런 적이야. 이 사람은 스캔들 나면 안 돼요. 근데 내가 볼 때는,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 성남의 처녀보살입니다.
제가 오늘 궁합을 하나 가져왔어요. 궁합 한번만 봐주세요.
네. 다 이렇게 오른 공수 나리시고 바른 공수. 둘이 어떻게 보면 여자가 엄청 세지. 그래서 이 남자를 누르지. 둘이 괜찮아, 사이가.
그래요.
근데 남자가 많이 따라주죠. 내가 볼 때는 여자는 관심이 없는데 남자가 관심이 많네.
둘은 그러면은 사랑하는 감정들이 있어요?
사랑하는 감정은 하나도 없지. 일도 없지. 여자는 아예 관심이 없는데 남자는 여자를 조금 그냥 보고 있으면 미소가 이렇게 나와.
어떠,
여자는 뭐 스캔들 나면 어떡해? 이런 적이야. 근데 내가 볼 때는 이 실제 커플은 아니잖아, 이게.
궁합적으로는 어때요, 이 만약에?
궁합적으로 안 맞지. 이 여자가 보통 내기가 아니야. 이 여자는 굉장히 끼도 많고, 이 사람은 어떻게 보면 장미의 가시 같은 그런 느낌? 그리고 천인간에 만인간에 이 사람을 다 좋아해줘야 되고, 그 다음에 뭐 가면을 쓴 것 같은 그런 느낌? 힘들어도 말 못하고. 남자 같은 경우는 내가 볼 때는 뭐 얼마 안 된 것 같아, 이 사람. 이름이 알려진 지가 얼마 안 된 것처럼 보여져요.
어, 진짜.
응, 응.
둘이 그러면 만약에 일을 하면요?
케미는 잘 맞는 것 같아.
올해 기운은 누가 더 좋아요?
여자가 훨씬 좋죠. 여자가 이런 쪽에 성공하는 게 이 여자가 더 빠르죠. 여자는 지금 내가 볼 때는 이 사주는 유명세를 떨친 지가 꽤 오래됐고, 내가 볼 때 그래도 지금까지 쭉 이렇게 상승기를 타고 올라가고, 남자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해서 별로 이렇게 몰라, 유명세를 이렇게 탄 지가 얼마 안 된 것처럼 보여지는데.
음,
응, 응.
음, 갈등은 없어요?
그건 아니고 남자가 여자를 많이 챙겨주는 것 같아.
알겠습니다. 누군지 알려드릴게요. 남자는 하준이라는 사람이고, 몰라 나도.
그 사람 몰라. 누군지도 몰라.
여자는 알 수도 있어요. 유이예요, 유이. 이분들이 드라마 커플이에요, 드라마.
아.
이성적인 면은 두 분 어때요, 각각?
여자도 결혼은 좀 늦게 할 것 같고요. 자기가 어느 정도 유명세를 떨쳤기 때문에 결혼을 일찍 할 것 같지는 않고요.
음, 음, 네.
그리고 저 남자 역시도 일적인 면에서 굉장히 욕심이 있기 때문에 결혼, 자기가 잡, 자리 잡을 때까지는 결혼할 생각은 없다라고 보여져요.
그럼 일적으로는 그럼 앞으로 이 사람들이 어느 정도까지 잘 될까요?
여자 같은 경우는 조금 뭐라 그래, 지금도 아예 삼재인데도 불구하고 아직 삼, 상승기를 타고 올라가는데 마흔자, 마흔하나 이때 좀 조심을 좀 그때 해야 돼요. 잠시 활동을 잠깐 멈추는 그런 일이 들어와요. 남자 같은 경우는 그래도 이게 쭉 이게 나오면 좋을 텐데 이 사람도 갔다가 이렇게 쭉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굴곡이 굉장히 심한 사주지 저게.
음,
그래서 쭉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렇게 몇 번, 한 번, 두 번, 세 번 정도는 굴곡이 있는 사주죠.
조심해야 될 점 있어요, 각각?
여자 같은 경우는 항상 구설이 많이 따라요. 자기가 해주고도 뒤에서 욕먹고 이제 이런 구설이 많이 따르는데 구설도 조심을 해야 되고 건강도 조금 조심을 하셔야 되고, 그리고 이제 기획사나 이런 데서도 갈등도 있을 수 있는 그런 해운년이거든요.
네. 음,
그래서 잘 극복하고 좀 넘어가셔야 돼요. 남자는 내가 볼 때 지금 당장 뭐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은데 이 사람은 스캔들 나면 안 돼요.
네.
구설이 따르기 때문에 안 돼요. 뭐 여자하고 엮이거나 그러게 되면 이 사람 올해는, 올해 내년에는 좀 망신수가 좀 되지.
올해 얼마 안 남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케이비에스 이거 시청률 어느 정도 나오거든요.
네네.
상법도 있을까요, 이 사람들?
제가 볼 때는 여자는 받지 않을까? 큰 상은 아니어도 뭐 인기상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있을 수 있어요, 여자한테는.
음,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